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는 에너지 조절기를 배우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는 꼬마 전구의 불 밝기를 조절하는 겁니다. 불 밝기를 조절한다는 얘기는 결국 에너지를 조절한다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 밝기를 밝게 하면은 에너지를 많이 쓸 거고, 불 밝기를 좀 줄이면은 에너지가 덜 사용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시간부터는 아두이노와 브레드보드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시간에 만들 완성된 배치를 가지고 시뮬레이션 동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전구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전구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구가 들어왔어요. 자, 이 상태에서 부품을 하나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부품을 빼서 여기 있는 부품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다시 시뮬레이션 해볼게요. 자, 이렇게 아까보다는 전구가 희미해졌죠. 그 이유는 우리가 부품을 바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품은 저항이라는 부품인데요. 전류를 이제 적절한 양으로 조절하는데 이제 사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빛의 세기는 줄어들었지만 동시에 에너지 소비량도 줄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필요하게 빛을 밝게 켤 필요가 없을 경우에는 이와 같이 저항을 이용해서 불빛의 세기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겠습니다. 자, 준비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사용할 준비물은 저항을 지금 많이 쓸 건데요. 저항이라는 부품을 5가지를 쓰겠습니다. 여기 그림 1과 같이 이렇게 돼 있고요. 모두 색깔이 다르죠. 모양은 같지만 색깔은 제각기입니다. 그 다음에 꼬마 전구를 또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이번 시간부터는 아두이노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3번에 있는 거죠. 아두이노를 사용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 4번 breadboard 빵판이라는 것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오늘 처음 이제 저항이라는 것을 한번 사용을 할 건데요. 저항이 어떤 건지 한번 간략히 알아보면, 우리가 전기는 물과 같이 흐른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물이 흐르는 시냇가에 바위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물이 잘 흐르지 못하겠죠. 이제 바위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수압이 많이 걸릴 겁니다. 그래서 이렇듯이 전기의 흐름을 바위처럼 그렇게 방해하는 그런 물질을 우리가 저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기가 흐르는 곳에도 저항이 있다면 전기 흐름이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현상들은 우리가 게오르그 시몬 옴이라는 분에 의해서 발견이 되어서 현재 저항의 단위는 이런 모양으로 표기를 하고 옴이라고 읽습니다. 다음에 우리가 오늘부터 사용할 아두이노는 작은 컴퓨터예요. 그래서 코딩을 깔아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왼쪽과 오른쪽에 이렇게 까만 줄이 있는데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구멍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멍에다가 어떤 부품 다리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추가적인 그런 장치들을 연결할 수 있겠습니다. 동시에 이 사각으로 된 기다랗게 된 이 부품 안에는 우리가 프로그램을 짜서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짜서 여러 단계의 동작들을 우리가 자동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빵판은 부품을 꽂는데 부품을 연결해서 한 가지 이상의 부품을 연결하는데 아주 편리한 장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오늘 사용할 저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 텐데요. 조금 전에 봤듯이 저항에는 이렇게 색들이 많이 칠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색들이 의미하는 게 다 있습니다. 색깔마다 숫자를 하나씩 의미합니다. 가장 왼쪽에 있는 게 갈색인데요. 갈색은 1이고 빨간색은 2입니다. 그래서 이렇듯이 이렇게 여기 보면 무지개 색깔이죠. 빨주, 노초 이런 식으로 무지개 색깔과 흰색, 검정색, 갈색들을 이렇게 해서 1부터 9, 0까지 표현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저항의 크기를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지금 보면은 오늘 사용할 부품들인데요. 저항, 여기 보면 저항에 주황, 주황, 갈색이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뭔지를 보면은 주황이 3이에요. 여기 3 돼 있죠. 주황이 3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3을 의미하고 두 번째도 3입니다. 그 다음에 갈색은 뭐냐면 요 색이에요. 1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3, 3, 1이죠. 요 세 번째 1은 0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3, 3 하고 1이기 때문에 0의 개수가 한 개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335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breadboard의 사용 원칙은 딱 하나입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이렇게 5개가 돼 있죠. 이렇게 수평으로 5개 줄들이 쭉쭉 있는데요. 이 5개가 하나의 그룹입니다. 이 5개는 서로 연결이 돼 있어요. 자, 예를 들면은 지금 보면은 여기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보면 5개가 있죠. 그래서 얘네들은 같이 연결돼 있어요. 이미 이 안에 금속 핀들이 있기 때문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 밑에도 5개가 있을 거로 보이지는 않지만 5개가 있는데요. 그 5개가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품을 예를 들어서 저항의 다리를 여기다 꽂고 LED라는 부품의 다리를 여기다 꽂으면 이 다리와 저항의 이 다리와 LED 이 다리가 이 5 홀에 의해서 연결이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여기 홀이 5개가 있는데 그 홀 안에 저항을 여기 꽂고 LED 다리를 여기다 꽂았기 때문에 LED의 요 짧은 다리와 저항의 이 다리가 연결이 되는 겁니다. 단지 꼽았을 뿐인데 연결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왼쪽에 보면 더하기 줄이 쭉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줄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 줄들은 서로 다 연결된 거예요. 플러스 줄들도 자기네들끼리 연결이 되어 있고요. 똑같이 오른쪽에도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빨간 줄이 또 계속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거고요. 하지만 이 빨간 줄과 이쪽에 있는 빨간 줄은 또 별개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부품을 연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구에서 꼬마 전구에서 소비하는 에너지를 조절하는 장치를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데요. 어떻게 만들지 우리가 또 간단히 설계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은 꼬마 전구에 전기를 공급해야 돼요. 아두이노로부터 전기를 공급받도록 하겠습니다. 빵판의 플러스 레일에다가 5V를 연결선으로 연결하고요. 여기 보면 아두이노에 GND라는 핀이 있습니다. GND는 마이너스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선으로 해서 여기다가 탁 꽂았습니다. 그러면 아두이노에서 여기 5V와 GND가 이쪽으로 빵판으로 연결이 돼서 여기에 5V를 공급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연결선을 뽑아가면은 이제 전기를 필요한 곳에 넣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꼬마 전구의 불밝기를 조절해야 된다고 되어 있어요. 불밝기를 조절하려면 우리가 저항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꼬마 전구에 저항을 연결합니다. 자, 여기 보면 꼬마 전구가 다리가 두 개가 있는데 이쪽 다리에다가 저항을 연결했습니다. 자, 저항을 여기다 꼽았어요.
그 다음에 전구의 한쪽 다리도 꼽았습니다. 같은 수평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지 꼽기만 하여도 이쪽 전구 다리와 이쪽 저항의 다리가 서로 연결이 된 것입니다. 자, 이쪽으로 또 뛰어 넘어와서 이쪽에 5줄이 또 있는데 이 5줄은 어떻게 됐나요? 저항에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선이 까만색 연결선으로 왔죠. 그러면 결국 저항의 이쪽 다리는 이 연결선과 연결이 된 거고 이 연결선이 마이너스 연결됐습니다. 결국은 이 저항 다리는 이렇게 연결이 돼서 마이너스, 즉 아두이노의 GND와 연결이 된 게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저항을 여러 가지 타입으로 바꿔보기 위해서 이렇게 저항을 여러 가지 색깔별로 준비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저항을 한 번씩 바꿔볼 거예요. 조금 전에 만든 것 중에서 전구하고 저항만 좀 확대된 그림인데요. 이런 식으로 10옴, 330옴, 그 다음에 1000옴, 그 다음에 10km니까 이건 만입니다. 여기서 K는 01 3개를 의미해요. 10,000옴, 10만옴. 이렇게 해서 저항을 바꿔가면서 실험을 해보면 어떻습니까? 전구가 점점 저항이 늘어날수록 전구가 점점 어두워져요. 희미해집니다. 그래서 저항이 늘어나면은 전류를 잘 못 흐른다. 잘 못 흐르게 해서 전구가 이렇게 빛을 많이 내지를 못하는 게 되겠습니다. 이제 싱커캐드로 넘어가서 한번 직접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필요한 부품들을 가져와야 되는데요. 자, 저항을 하나 가져왔고요. 자, 맨 처음에는 우리가 15옴짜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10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10이라고 치고요. 여기다 치는 거죠. 10이라고 치고 단위를 우리가 옴으로 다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15옴으로 해서 쳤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저항의 색깔이 바뀝니다. 다음에 또 저항을 또 갖고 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330을 하겠습니다. 335옴이라고 치고요. 여기를 옴이라고 바꿔줍니다. 그러면 맞춰서 색깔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번에는 세 번째 저항을 갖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1kg짜리를 가져올 거예요. 우리가 1K라고 하고 키로라고 있습니다. 그 1000을 의미합니다. 키로는. 자, 1kg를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10kg를 가져오겠습니다. 그래서 10으로 바꾼 다음에 엔터를 치고요. 그 다음에 100kg를 갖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100 이렇게 한 다음에 엔터를 치면 거기에 맞춰서 색깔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구를 가져와야 되겠죠? 전구를 모드로 바꿔야 된다 그랬습니다. 모드로 바꾼 다음에 여기 출력에 가면 이렇게 전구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전구를 선택을 해서 가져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부터 이제 아두이노를 쓴다 그랬습니다. 여기 아두이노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또 왼쪽으로 클릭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자, 조금 온라인 상이기 때문에 약간 시간이 걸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타나면 이제 이렇게 돌려서 바로 세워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빵판을 가져와야 되죠. 빵판은 조금 올라가면 작은 breadboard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품을 또 당겨서 가져오겠습니다. 자, 약간 시간이 걸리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요 키를 이용해서 회전을 세 번만 눌러서 회전을 해서 똑바로 세워 놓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교재를 같이 실제로 만들 때는 교재를 보시면서 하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장 먼저 전구를 선택을 해서 교재처럼 이렇게 돌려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적당한 위치에, 자, 여기 빵판에도 이렇게 작은 숫자들이 있는데 이 숫자를 굳이 맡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원리만 알면 되니까요. 그래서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적당한 위치에 전구를 넣고요. 자, 교재를 보면은 저항을 맨 처음에 하나 전구하고 연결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이렇게 걸쳐 놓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 전구의 요 다리와 같은 줄에 있기 때문에 저항이 연결된 거죠. 그 다음에 이 저항을 어떻게 했냐면 마이너스 레일에다가 연결해 줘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여기다 놓고 마우스를 한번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자, 여기가 초록색인데 검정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검은색으로 변했죠. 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연결하고 이쪽 전구는 플러스로 연결하겠습니다. 플러스 레일에 이렇게 갖다 놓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빨간색으로 바꿀게요. 자, 그 다음에 빵판에 전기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아두이노에서 이제 전기를 공급받아야 됩니다. 자, 아두이노 이쪽에 보면 여기 지금 까만 것들이 있는데 이쪽은 다 전기 공급과 관련된 것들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5라는 게 있어요. 보이나요? 예, 이렇게 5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전기가 나온다. 5V 전기가 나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에서 연결선을 뽑아 가지고 쭉 올린 다음에 이렇게 해서 교재하고는 조금 다른데요. 아무튼 이쪽에 더하기 레일에다가 전원 레일에다가 이렇게 갖다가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색깔을 빨간색으로 수정을 할게요. 자, 그러면 빨간색으로 해서 요 플러스라는 전원 레일에다가 여기는 다 연결됐다 그랬죠. 여기 레일에다가 하나 딱 꽂았습니다. 그러면 아두이노의 5V가 여기까지 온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레일에다가는 아두이노의 GND를 연결하겠습니다. 자, GND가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는데 다 똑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요 옆에 있는 거를 이용해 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끌고 와 가지고 어디다 놓냐면 마이너스 레일에 갖다 놓겠습니다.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검정색 선으로 바꿔 놓을게요. 이쪽으로 옮겨서 검정색을 택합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5V라는 전기가 이렇게 따라 올라와서 여기 레일까지 오면 이 레일에서 이쪽으로 연결되니까 여기 플러스는 다 연결됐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와서 전구로 들어갔겠죠. 여기는 같은 줄이니까 연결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전구에 전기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일로 나와서 저항을 거쳐서 그 다음에 여기 연결선 검정색으로 해서 요 마이너스 레일을 따라서 쭉 올라가서 이 선을 따라서 쭉 GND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기는 플러스에서 나와서 마이너스로 반드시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돌아가지 않게 하면은 회로가 성립이 되질 않아서 전기가 흐르질 않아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저항은 현재 15옴입니다. 15옴이죠. 여기 10이라고 나와 있죠. 누르면 값이 나오네요. 이런 건 330이고요. 자, 15옴짜리에서 15옴짜리를 달고 이 전구가 얼마나 밝아지는지 한번 시뮬레이션을 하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노랗게 불이 들어왔습니다. 저항이 있지만 15옴으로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전류가 많이 흘러서 이렇게 밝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빛의 세기를 좀 약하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높은 저항을 끌고 와서 여기다가 회전을 시켜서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역시 전기가 이렇게 흘러서 330을 통과하는데 아까 10일 때보다는 330이기 때문에 마치 시냇물의 바위가 커진 것과 같은 효과죠. 그래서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전구도 밝기가 조금 약해질 것 같네요. 자, 시뮬레이션을 돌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아까보다 좀 어두워졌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해서 이제 수업을 마칠 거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싱커캐드에 들어가서 선생님 동영상을 보든 아니면 교재를 출력해서 참조를 하든 선생님이 만든 것과 똑같이 한번 따라가기 식으로 한번 반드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 수고 많았습니다.